오늘도 이 새벽 주님 앞에 나와 새벽을 깨우는 우리 모든 믿음의 지체들 위해 하나님의 크고 놀라운 은혜가 가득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은 여호수아 십삼 장, 여러분 요한 이 여호수아는 육 장까지는 여호수아가 세워지고 정탐꾼을 보내고 요단강을 건너고 길갈에다가 열두 돌을 세우고 그리고 유월절을 지키고 할례를 행하고 그리고 또 가다가 군대 장관을 만나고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육 장부터 여리고성, 칠 장, 팔 장 아이성 실패, 아이성 승리, 그리고 구 장에서는 이제 이 적과 꿀이 흐르는 이 가나안 땅의 중반부를 점령하고 그 다음에 남방부, 그 다음에 북방부, 어, 그리고 그것이 십이 장에서 이제 마무리, 그리고 십삼 장에서는 이제 드디어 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 점령한 땅, 점령은 했지만 말씀드렸죠. 그러니까 우리나라도 우리 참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나라와 우리나라하고의 그 어떤 역사적인 이런 것들을 우리가 다 알고 있다 보니까 이런 것에서는 우리가 이해하는데 되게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도 인천 상륙작전 딱 하고 나고 어, 남쪽, 그러니까 점령을 하고 나니까 이 사람들이 이제 올라갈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미 승리, 우리가 승리했다. 우리가 선언을 했어요. 우리나라도 우리가 이제 휴전했다. 그리고 전쟁 끝났다. 그런데도 아직 남아 있었던 뭐 공산당들이 있었잖아요. 지리산에도 좀 있고 막 이래서 여전히 남아 있었던. 그러니까 승리했는데 여전히 남아 있는 거죠. 그런 것처럼 이 땅에는 아직도 남아 있었어요. 승리는 했지만 다 차지했지만 여전히 남아 있는 잔당들이 있었던 거죠. 그래서 결국에 이제 땅 분배를 다 하고 난 다음에 이제 그들 지파들에게 이제 그 역할들을 맡기는 거죠. 네가 이거 해라. 네가 여기 이 땅, 이제 이 땅에 가서 네가 이 땅 잘 다스려라. 그래서 이제 십삼 장부터는 뭘 얘기하는 거냐면 이제 우리가 다 승리했으니까 이제 각 지파별로 이제 땅 분배. 여러분 땅 분배하다가 이제 나오는 거 여러분 제일 안, 많이 아는 거 있잖아요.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이게 이제 이 땅 분배의 역사 가운데 나오는 갈렙의 고백이거든요. 근데 오늘은 이제 그런 땅 분배들에 관한 전체적인 내용들이 나오고 그, 그 다음에 이제 그런 내용들이 이제 들어가겠죠. 오늘은 그래서 요단 요 십오 장, 아니, 십오 절 앞부분에는 전체적인 요단, 예를 들면 서편 땅에 관한 뭐 분배 같은 얘기들을 좀 나누었다면, 오늘은 요단 이제 동편에 관한 땅의 분배에 관한 얘기를 하는 겁니다. 요단 동편은 실은 모세가 있을 때에 이미 차지해 버렸던 땅이죠. 그러니까 모세와 여호수아가 있을 그 시기에 이 땅들을 다 차지했었던, 그래서 이미 그 땅을 어느 정도 이제 요구했던 지파들이 있잖아요. 요구했던 지파들. 오늘 본문에도 나와 있는 것처럼 갓지파와 므낫세, 반지파와 루벤지파, 아, 이들이 이 땅을 먼저 달라고 요구했잖아요. 그때 모세가 조금 화를 냈습니다. 야, 너네들이 이 땅을 먼저 달라고 하고 너네들이 여기 머물러 있으면 우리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군대들이 의욕이 상실되지 않겠냐. 아, 너네는 이미 땅을 차지했고 여기 머물러 있으면 너네들이 저 건너갈 때 안 가고 그러면 이 남아있는 다른 지파들은 이 힘이 빠지지 않겠냐. 그러면서 이게 극대노했었죠. 그러나 그들이, 그리고 그들과의 언약을 맺으면서 우리는 이 동편의 땅을 다 차지하지 않고서는 집으로 돌아가지 않겠다. 그리고 우리는 이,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하겠다고 얘기하냐면 우리가 제일 먼저 요단강을 건너가겠다. 여러분, 요단강을 건너가겠다. 이게 그렇게 고백했던 지파가 오늘 루벤 지파와 갓 지파와 므낫세 반 지파. 저는 그 모습을 보면서 그런 생각이 들어요. 하나님께서 먼저 이게 저와 여러분들을 먼저 하나님의 자녀로서 먼저 요단 동편의 땅을 차지하게 하신 거예요. 우리를 먼저 구원하신 거죠. 우리를 먼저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 주신 것이죠. 그러면 우리는 아, 가만히 머물러 있는 게 아니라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된다? 우리는 요단강을 어떻게 해야 돼요? 먼저 들어가고 먼저 건너는 거죠. 이게, 이게 우리들의 삶의 모습이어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먼저 믿은 거야. 먼저 하나님을 알게 해주셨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하나님께서 우리가 뭐 제일 행복한 거는 뭐 죽기 전 십 분 전에 예수님 영접하고 <laughs> 아멘하고 이렇게 그런 게 아니에요, 여러분. 그게 복이 아니에요. 그 정말 우리가 착각하는 그냥 농담조의 얘기인 거죠. 그건 복이 아니죠, 실은. 복이지만, 복이지만 이게 예수를 믿었다는 건 복이지만, 여러분 그 믿고의 그 삶이 더 복이죠, 더 복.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에 하나님의 백성이 먼저 된 게 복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아주 어렸을 때 오래전부터 뭐 이런 여러분, 그런 거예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런 거 하잖아요. 예수님 믿는 것도 마찬가지고, 제가 아버지 학교 강의를 가거나 그러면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사람들이, 아, 내가 요 아버지 학교라고 하는 걸 요걸 좀 더 빨리 했었으면, 내가 요거 조금 더 일찍 했었으면 내가 우리 아내하고 우리 자녀들하고 더 행복했을 텐데, 그런 얘기를 참 많이 들었거든요. 우리의 신앙도 우리의 믿음도 그래야 되는 거죠. 내가 예수를 조금만 더 빨리 알았다면, 내가 하나님 교회를 더 빨리 조금만 더 일찍 다녔었다면, 이게 복이에요. 이게 복. 이 사람들에게 있어서는 그것이 오히려 늦게 믿은 것이, 오히려 늦게 알게 된 것이 정말 안타까운 거죠. 안타까운 거. 여러분, 여러분들 예수를 미리 빨리 알게 된 건 정말 엄청난 복인 거예요. 우리의 인생과 우리의 삶이 달라진 거 아니겠어요? 방향이 달라진 거잖아요. 방향이. 삶의 이유가 달라지고 삶의 방향이 달라지고, 여러분 그렇게 되어진 거래요. 그래서 아, 난 예수님 믿, 난 진짜 막 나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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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아니라 지금 이렇게 일찍 오늘 이 순간 정말 주님을 알고 있다는 건 저와 여러분에겐 가장 큰 기쁨이고 가장 큰 은혜다. 여러분 이 사실을 기억하시고, 여러분 이 사람들이 그렇게 했다니까요. 그래서 앞서 걷는 거예요. 앞서. 그러니까 만약에 우리 교회라고 얘기하자면 그럴 수 있겠죠. 새 가족들이 있고 막 이런데, 이제 우리는 오래 예수 그리스도를 믿은 사람들이에요. 그 우리가 요단강에 만나면 어떻게 해야 된다? 여러분들이 먼저 건너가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나야 그 사람들이 뭘 보고 배워요? 여러분의 앞서감을 보고, 와, 교회 생활은 저렇게 하는 거구나. 야, 교회 다니시는 분은 다르네. 이렇게 되어져야 그 공동체가 건강하게 되겠죠. 만약에 우리는, 아, 야, 우리는 이미 이 땅 다 차지했어. 너네는 알아서 건너갔다 와라. 어, 우리는 몰라. 저 요단강 안 건너도 돼. 왜? 실질적으로 안 건너도 돼요. 요단강 안 건너도 되죠. 왜? 우리 이미 이 땅 여기, 여기 내 땅이야. 너네 다 가, 나가. 이렇게 해도 될 만한 땅이거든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 얘기하잖아요. 이 땅 너네 거야. 그러나 너희는 앞서 건너가는 거야. 앞서 건너가. 그게 믿음과 삶의 아름다운 본이다. 제일 먼저 제사장들이 들어가고 그 다음에 바로 이 사람들이 들어갔다고요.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들도 그런 책임과 그런 사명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은 것이 기쁨이요 즐거움, 거기에 더 우리의 사명이 있다. 우리는 앞서 건너가야 하는 사람들이다. 여러분, 그래서 마치 음, 그런 표현을 많이 써요. 다리를 놓는 사람들.
다리를 놓는 거예요. 그러니까 길을 내는 사람들. 이게 우리의 사명이에요. 우리의 사명. 그러니까 그래야 따라오는 거죠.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은 다리를 놓는 사람들, 길을 내는 사람들, 마치 세례 요한과 같은 사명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다. 평탄케 하는 그런 길을 내는 사람들이다. 여러분, 이런 사실을 기억하시고 오늘 이 요단 동편의 땅을 차지했던 므낫세 지파와 갓 지파와 루벤 지파처럼 비록 <clears throat> 먼저 우리의 땅을 소유했을지라도 우리가 먼저 구원을 받고 땅을 얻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앞서가서 믿음의 아름다운 본을 보여낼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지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요단 동편을 땅을 이제 요렇게 요렇게 딱 분배를 해요. 첫 번째는 루벤 지파. 아, 이게 여러분 요단 서편과 동편, 동편을 볼 때에 어떻게 땅을 분배하게 되냐 하면 이 사람들이 제일 먼저 어, 실은 이 땅을 건너가자마자 어디로부터 이스라엘 백성들이 오게 되냐면 이게 요단강을 이렇게 기점으로 하면 여기는 어, 갈릴리 호수, 여기는 사해. 그럼 대개 요단 서편으로 공격, 밑으로 올라가서 공격을 해도 되거든요. 근데 하나님께서 요단 동편을 향해서 가게 하셨어요. 그리고 요단강을 건너가게 하셨단 말이죠. 그러니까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요단강이 끝이 있어요. 사해라고 하는 끝이 있단 말이죠. 그러니까 요, 요렇게 그냥 실선 정도만 그어져 있는 개념이죠. 이 강이 뭐 밑에까지 쭉 있는 게 아니라 사해에서 끝나버려요. 신기하게도. 그러니까 거기는 아주 소금 덩어리죠. 소금 덩어리. 이게 여러분 사해 바다에 가면 대개 이제 하는 게 수영이에요. 수영. 수영을 하면 물속에 이렇게 들어가려고 해도 들어가지지가 않아요. 막 둥둥 떠요. 그냥 이렇게 아무리 자기가 이렇게 아무리 하려고 해도 그냥 둥둥둥 떠 있어요. 그러니까 수영을 못해도 그냥 둥둥둥 떠 있어요. 그러니까 그만큼 이제 거기는 가장 낮은 지대이기도 하고 그래서 소금물이. 근데 생각해 보세요. 여기서 끝나는 거예요. 끝나는 거. 그러면 건너는 게 편하겠어요? 밑으로 땅으로 가는 게 좋겠어요? 나중에 이제 이스라엘 역사 중에 보면 이 요단 동편에 있는 이 땅들이 이제 다 빼앗겨서 다른 부족의 국가가 되잖아요. 그때 여기를 점령하려고 갈 때에 요단강 건너지 않습니다. 이렇게 밑을 돌아가서 이 나라들을 치거든요. 그만큼 생각해 보면 왜 요단강을 굳이 건너가게 했을까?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 이게 그냥 밑으로 그냥 공격했으면 훨씬 더 좋았을 텐데. 근데 하나님의 계획이 다 있었던 거죠. 그래서 이 물이 그때도 또 물이 그냥 넘실거릴 때 하나님 도착하게 하시고 막.
근데 그래서 이 땅을 이렇게 밑에서부터 점령해 갔던 거예요. 그래서 제일 먼저 이 땅을 차지했던 사람이 누구냐면 마치 이 지파들의 장자인 이 루벤 지파가 제일 밑에 땅을 차지해요. 제일, 제일 먼저 차지했던 땅을 루벤 지파가 차지합니다. 제일 밑에. 그 다음에 그 위에, 그 위에 이제 거기는 갓 지파가 차지하고 제일 위쪽을 므낫세 반지파가 차지했다라는 내용을 실은 여기에다가 막 여러 이름들을 써서 기록해 놓은 거죠. 우리는 잘 모르지만, 이게 어느 어느 막 이름들이 나오지만 잘 모르지만 그렇게 차지했다. 그래서 어, 우리나라로 얘기하자면 우리는 이제 이 가운데 중부를 기점으로 나누자 그러면 요단 동편이니까 이쪽 경상도 지역을 경상도 지역을 루벤 지파가 차지했다. 경상도. 그 다음에 예를 들면 이제 강원도 지역을 이제 문화, 그러니까 지역을 갓 지파가 차지했다. 그리고 그, 그 위쪽에 이제 북한 쪽에 이렇게 넘어가는 그 경계쯤을 실은 므낫세 반지파가 차지했다. 이렇게 해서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제일 좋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차지한 이 땅. 그런데 신기하게도 어제 여러분들이 성경을 읽을 때 십삼 장 십사 절에 누구가 얘기가 나오냐면 레위 지파가 나와요. 근데 여기에도 또 레위 지파 얘기가 뭐 여기는 많이 아니지만 거기는 한 절 나왔고 여기 이제 두 절 이제 나오는데 레위 지파 얘기가 또 나와요. 요단 서편과 요단 동편을 얘기할 때마다 레위 지파는 꼭 나와요. 왜냐하면 이 사람들은 각 지파에 실은 소속되어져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곳에서 그들의 역할들은 실은 제사를 지내고 하나님 그 성전을, 나중에는 이제 성전을 지키고 그리고 그 전에는 이제 성막과 그런 곳들을 담당했던, 그래서 그 모든 사람들이 이 레위 지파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고 하나님께 이제 이런 어떤 이런 제사와 예배의 이 모든 것들을 담당했던 지파가 레위 지파. 그래서 레위 지파에게는 땅을 주지 않았다라고 하고 땅을 주지 않았는데 이게 그들에게는 하나님 자신이 그들의 기업이 되었다. 이렇게 이제 성경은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요단 동편의 땅들을 이렇게 차지하게 되었다라고 말하고 있고 그 요단 동편의 땅들을 이제 소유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이게 우리가 보면 이게 그 굳이 이렇게 막 기쁨보다는 아우 이렇게 어렵냐, 이렇게 이름도 어려운데 이런 생각을 가질 수 있겠지만 여러분들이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에게 집도 없었어요. 여러분 집이 없었어요.
평생 집도 없이 이제 전세로 사흘세로 살다가 여러분 이제 드디어 여러분의 집이 생기는 거예요. 여러분들에게 어느 어느 동에 어느 어느 아파트에 몇 호 이게 딱 생기는 거예요. 여러분 이 사람들에게 지금 이 너 이제 요 땅 이제 너 너네 거 여러분 이렇게 얘기하면 이게 얼마나 좋겠어요. 그러니까 이게 이 지금 이 순간에 이 사람들은 지금 막 아마 잔치를 열고 막 사람들을 다 모아놓고 뭐 매일 잔치했을 거예요. 야, 이제 드디어 우리가 평생, 여러분 지금까지 자기 집이 없었어요. 여러분 자기 집이 없었어요. 평생 그냥 떠돌이 인생, 마치 이렇게 가면 구름 기둥이 가면 가고 구름 기둥이 서면 서고 또 텐트 치고 거기서 자고 또 또 짐 싸고 또 가고. 여러분 마치 막 집에서 있을 때 막 이렇게 주인집 아주머니가 조용히 좀 하세요 막 이러면 <laughs> 조용해야 되고 뭐 이런 이런 인생을 살았다고요. 떠돌이 인생 같은, 집이 없는. 근데 드디어 드디어 우리 이름으로 되어진 땅을 얻게 됐고 집을 얻게 됐고 정착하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 땅 분배가 그냥 아 이런 이렇게 느껴질 수 있겠지만 그들에게는 정말 이제 너무 행복한 날이에요. 정말 다리를 쭉 뻗고, 여러분 이제 더 이상 피해를 보지 않아도 되잖아요. 이들의 입장에서는 이 날이 어떤 날이에요? 집으로 돌아온 날이에요. 드디어 아빠를 만나는 날이에요. 드디어 아빠를 만나는 날, 남편을 만나는 날이에요. 이 날은 너무 행복한 날이죠. 감격적인 날이에요. 이 사람들에게 있어서 요단 동편의 땅을 이렇게 분배받았다라고 하는 이 날은 감격의 날이에요. 감격의 날. 이게 얼마나 얼마나 행복하겠습니까? 저와 여러분들의 인생과 삶에도 여러분 이런 은혜가, 이런 감격이, 이런 기쁨들이 우리들에게도 다 주어질 거예요. 마치 성경은 우리의 인생과 우리의 삶을 나그네 인생이라고 비유하거든요. 나그네 인생. 히브리서 십일 장에 보면 마치 아브라함도 그랬고 이삭도 그랬고 그들의 인생과 그들의 삶이 나그네 인생이었는데 우리의 인생이 나그네 인생이네. 그러니까 죽음을 마치 본향에 들어가는 것처럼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것으로 비유할 때가 많잖아요. 우리들이 그 날이 되어지면 너무 기쁜 거죠. 감격스러운 거예요. 저와 여러분의 인생과 삶에도 그런 것처럼. 그래서 우리들이 이 땅에서 우리에게 맡겨진 일이 있다면 그것은 뭐냐 하면 우리에게 맡겨진 일, 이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진 하나님의 선한 일에 대하여 어떻게 해야 되냐? 열심을 내고, 그리고 맡겨진 그 사명, 그것들을 점령하고 그것들을 차지하고 그럴 수 있도록 우리가 깨어있는 거죠. 깨어있는 거. 특별히 이번 주에 저와 여러분들에게 맡겨진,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보내셨잖아요. 여러분들이 원해서 태어난 사람은 없잖아요. 여러분들이 나 김씨가 될 거야, 이씨가 될 거야, 여러분들이 선택하지 않았잖아요. 다 보내신 거예요. 여러분, 보내신 거예요. 나를, 저 같으면 임씨니까 임씨 집안에 나를 보내주신 거예요. 보내주신 거예요. 하나님, 나 왜 임씨로 보냈을까? 이런 생각 어렸을 때 다 해보셨잖아요. 왜 해필 나는 그 다른 저 이병철 씨도 있고 <laughs> 이렇게 다 있는데 왜 나를 이 집에 보냈을까? 그런 생각하면서 때로는 아, 우리 집이 왜 부자가 아니고 이런 생각도 많이 해봤지 않겠어요? 근데 분명한 건 여러분, 하나님께서 다 이유와 목적을 가지고 여러분들을 보냈다. 그리고 다 이유와 목적을 가지고 여러분의 자녀들을 여러분에게 보내주셨다. 그러니까 뭐 예전에 이제 장애를, 장애우를 둔 부모님의 어떤 간증의 얘기들을 들을 때 그런 얘기 하잖아요. 그때 기도했는데 하나님께서 야, 세상에, 세상에 그 아이를 감당해낼 수 있는 마음과 태도를 네가 갖고 있기 때문에 다른 사람에게는 보낼 수가 없었고 너에게 보내준 거다. 그래서 너, 너니까, 너니까 그 아이를 사랑하고 섬길 수 있는 것이다. 뭐 그런 간증들을 듣잖아요. 그런 걸 보면 다 하나님의 계획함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을 그곳에 보내셨어요. 하나님 나를 그곳에 보내셨어요. 보내셨으면 다 뭐가 있다? 이유와 목적이 있다. 그곳이 황폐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가정에 나를 보내셨다면 하나님, 내가 정말 이곳을 하나님의 복음으로 말씀으로 만들어가고 그 땅에 위해 기도하고 하나님 내가 이곳에 생명의 복음의 통로로 사용해 주십시오. 그런 사명감을 가지고 나를 보내신 것이다. 그런 깨달음이 우리에게 있고 또 우리 가정이 다 예수 그리스도를 다 잘 믿어요. 그런 가정에 나를 보내주셨다면 또 그 너무 감사한 일이다. 그리고 이제는 더 내가 더 하나님의 복음의 확장을 위해서 내가 더 노력하고 또 그렇지 않은 사람들을 돕고 더군다나 우리의 그런 가정으로서 믿음의 아름다운 본을 보이는 가정으로 세워가야 한다. 그런 사명이 내게 있다. 여러분, 그런 마음을 갖고 여러분 그렇게 살아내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도 마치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이 땅 가운데서 우리들이 그 땅을 점령하고 또 그 땅 가운데서 하나님의 그런 사명들을 감당해내는 것이죠. 그래서 사도 바울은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내게 맡겨주신 이 사명을 이루려 하면은 나의 생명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않는, 오히려 그 생명보다 더 하나님의 사명을 귀하게 여겼고, 그가 마지막까지 마치 다름질하는 사람처럼 끝까지 최선을 다해서 그 인생과 삶을 살아냈다라고 표현하고 있는 것처럼 우리들도 우리에게 맡겨진 이 사명을 잘 끝까지 최선을 다해 감당해낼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더 가족들을 위해서, 더 여러분 가족 자녀들을 위해서, 가문을 위해서, 우리의 친척들을 위해서 더 깨어 기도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새벽을 깨웁니다. 하나님, 우리의 가족들, 우리의 가정들, 하나님 나를 이곳에 보내셨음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이 은혜와 하나님의 이 은혜로 인하여 하나님 복음화할 수 있는, 그리고 또한 이 가정을 통해서 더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뜻을 나타낼 수 있는 복된 가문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시고, 그 가운데서 내게 주신 하나님의 거룩한 사명을 잘 감당해낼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해 주옵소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진 이 기쁨과 은혜를 주셨습니다. 감사함으로 우리가 받고 또 이제 맡겨진 사명 열심으로 충성되게 감당해내는 저희들 되게 해 주옵소서. 오늘도 승리케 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사랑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